나가요?
안녕하세요. <laughs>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저 여기 행복하게 초창기부터 봉사 계속 하고 있다가 개항에서부터 여기 인천 넘어와서도 하고 있고 지금 함께할게 봉사팀 운영하고 있는 봉사팀장입니다.
<laughs> 아, 반갑습니다. 우리 꼬미는 아시다시피 한 3개월 전에 쉼터에 박스에 버려졌던 아이 기억하시죠?
네네네.
근데 거의 1년 동안 임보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꼬미가 몸도 약하지만 그래도 사랑 듬뿍 받은 아이여서 저도 행복하게 데리고 있었는데 입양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?
네. 일단
임보는 오래 했으니까.
꼬미가 좀 특출나게 다른 애들보다 좀 몸 상태가 많이 안 좋기도 하고 그리고 또 사람을 좀 많이 가려서 좀 이렇게 친한 경향이 있다 보니까 보호소에서도 사실 이런 좀 봉사자들 많이 만나고 하면 좀 적응이 될 줄 알았는데
애가 까칠해요.
예, 쉽지 않았고 그래서 오히려 그냥 원맨독으로 좀 지내고 또 자기가 좋아하는 애들한테는 또 막 배 뒤집고 막 그러거든요.
맞아요.
그래서 오히려 그렇게 좀 지내는 게 좋겠다 싶어가지고 결정하게 됐어요.
아. 네네. 환경을 만들어주면 어쨌든 우리 이제 보호자님이 되실 거고 저는 이제 그 아이들의 쉼터 소장으로 어쨌든 아이들의 행복함이 먼저잖아요.
네.
그래서 우리 꼬미가 이제 더 그래도 처음부터 그 임보를 하셨기 때문에 많이 믿고 또 감사하고 우리 꼬미가 앞으로도 견생역전 앞으로 행복한 꽃길만 걷길 저도 응원할 거고 또 아이 영상도 이렇게 가끔씩 보내주실 거죠.
네. 네네.
일단 감사드리고 우리 꼬미 평생 가족으로 행복하게 해주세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